어떻게, 아, 박스 두 개네. 박스 한번 까고. 포카리님 더 하실 거예요?
걱정 마. 이건 시험이 아니니까.
저만의 겨울왕국.
네, 가요. 수고했어요.
하루하루가 새로운 모험이에요.
시간 다 됐다.
제가 나중에 연락 드리고 부르면은 바로 오셔야 돼요. <laughs> 어디 못 가. 포카리님은 내가 옆에다가 마킹해 놓을 거야. <laughs> 수고했어요. 잘 자요.
단순한 것이야말로 아름답지.
이제 끝났나?
제가 바로 로켓 여왕입니다.
내 운명은 피로 물들어 있다.
알레가님도 하시네.